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은 희년기도 구 일차입니다. 오늘의 기도 주제는 공동의 책임입니다. 그럼 시작 기도로 이천이십오 년 희년기도 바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우리 형제이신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저희에게 베풀어 주신 믿음과 성령을 통하여 저희 마음에 부어주신 불타는 사랑으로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리라는 복된 희망을 저희에게 다시 일깨워 주소서. 악의 세력이 패배하고 아버지의 영광이 영원히 드러나는 새 하늘과 새 땅을 확신에 차 기다리며 온 인류와 우주가 떨쳐 일어나도록 아버지의 은총으로 저희가 복음의 씨를 뿌리는 성실한 일꾼이 되게 하소서. 희년의 은총이 희망의 순례자인 우리 안에서 천상 보화를 향한 갈망을 다시 불러일으키고 우리 구원자이신 주님의 기쁨과 평화가 온 세상에 흘러 넘치게 하소서. 영원히 복되신 하느님께서는 세세대대로 찬미와 영광을 받으소서. 아멘. 묵상글입니다. 우리에게는 분명한 변화를 만들고 다른 방향으로 갈 기회가 있습니다. 버리는 문화를 지나 돌봄의 문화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공동의 집을 돌보는 일은 인류 가족 전체를 돌보는 일이며 우리 자신을 돌보는 일입니다. 우리는 지구와 지구에 서식하는 모든 피조물과 함께 조화로운 생활 방식을 위한 진정한 회심으로 초대받았습니다. 이 회심은 우리 각자의 작은 변화를 필요로 하며 그 변화는 각자의 집에서부터 시작할 수 있고 시작해야만 합니다. 그럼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공동의 집인 지구를 돌보기 위해 일상 안에서 할 수 있는 작은 변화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는 우리가 살아가는 지구를 공동의 집이라 부르며 이 집을 돌보는 책임이 우리 모두에게 있다고 강조하셨습니다. 창조된 모든 것은 하느님의 선물이며 그 선물을 잘 관리하고 지켜내는 것은 우리의 신앙적인 사명이자 공동의 책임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미 편리함을 추구하는 버리는 문화에 익숙해져 있지만 그 문화를 넘어 서로를 아끼고 보살피는 돌봄의 문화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사는 지구를 돌보는 일은 곧 우리 자신과 인류 전체를 돌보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작은 것들을 나열해 볼게요. 첫 번째, 검소와 절제의 생활 실천하기. 꼭 필요한 물건만 구매하고 불필요한 소비를 자제합니다. 두 번째, 재활용과 나눔 생활화하기. 자원을 소중히 여기고 물건을 쉽게 버리지 않으며 재사용하거나 필요한 이와 나누는 것입니다. 세 번째, 친환경 교통수단 이용하기. 가까운 거리는 걷거나 자전거를 이용하고 대중교통 사용을 우선합니다. 네 번째, 생태적 소비 습관 키우기. 지역 농산물과 공정무역 제품처럼 환경과 사람을 생각한 소비를 우선적으로 하는 겁니다. 다섯 번째, 하느님의 창조물에 감사하는 마음을 키우기. 작은 식물을 기르며 자연과의 교감을 통해 생명을 존중하는 마음을 가져봅시다. 마지막으로 공동체와 함께하기. 본당 공동체나 지역사회에서 환경보호활동이나 생태 캠페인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겁니다. 더 다양한 것들이 일상에서 찾아볼 수 있겠죠. 분명 이러한 작지만 의미 있는 행동들을 통해 우리는 교황님의 말씀처럼 버리는 문화를 벗어나 돌봄의 문화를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느님의 창조물을 돌보는 실천은 곧 우리를 창조하신 하느님께 드리는 사랑의 표현이 됩니다. 우리 한번 작지만 실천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하느님께 감사드리고 싶은 일을 적어보고 오늘 드리고 싶은 기도 지향을 적어보세요.
주님, 우리가 매일의 삶 속에서 창조물을 소중히 여기고 돌볼 수 있도록 이끌어 주소서. 그리하여 환경 보호를 위한 작은 실천들이 더 많은 이들에게 확산되어 지구가 진정한 공동의 집으로 보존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그럼 이어서 주모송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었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우리의 희망이신 주님, 이 거룩한 희년을 맞이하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은총의 한 해를 보내면서 희망의 닻을 내려 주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소서. 저의 모든 것을 주님께 오롯이 바치나이다. 아멘. 네, 그럼 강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